할렐루야. 9월 11일 토요일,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하여 사사기 말씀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조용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사기 17장 1절에서 13절 말씀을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계속하여 사사기 본문을 가지고 말씀 묵상을 나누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총 12명의 사사들을 살펴보았고 어제는 마지막으로 사사 삼손을 다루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17장부터는 갑작스럽게 사사기의 내용이 전혀 다른 형식의 말씀으로 전개가 되어집니다. 여기에는 사사들이 등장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모습도 보이지 않습니다. 사사기 1장부터 2장까지는 사사 시대가 어떠한 시대였는지를 규정하는 내용이었다면 3장부터 16장까지는 12명의 사사들이 나타나고 그들이 어떠한 일들을 하였는지 쭉 소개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17장부터 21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종교적 타락과 도덕적 타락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 17장에 나오는 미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사건을 다룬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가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하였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인 것입니다. 오늘 미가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떠한가를 묵상하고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이야기가 서로 연결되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6절의 이야기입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점령하고 있던 지역에 미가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미가의 어머니가 은 1100을 잃어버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가져간 사람은 다름이 아니라 그의 아들 미가였고, 미가는 어머니가 돈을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 그 돈을 돌려주었습니다. 그러자 미가의 어머니는 저주를 돌이키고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한다는 말로 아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그 은으로 아들을 위해 신상을 만들 것이며 이를 위해 여호와께 그 은을 거룩하게 드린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고는 은 200으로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미가는 그 신상을 자신의 집에 있는 신당에 두었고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 자기 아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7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유다 베들레헴 출신의 한 레위인이 거주할 곳을 찾다가 미가의 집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미가는 그가 레위인이라는 사실을 듣고 그에게 자신의 신당에 머물면서 자신을 위해 제사장으로 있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미가는 레위인이 자신을 위한 제사장이 되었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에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이렇게 17장은 두 가지의 연결된 이야기로 전개가 되어지는데요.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과는 멀어진 타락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미가는 10계명의 8계명인 도둑질하지 말라를 위반하였습니다. 본문 2절에 보면 그는 어머니의 돈, 은 1100을 훔쳤다가 어머니의 저주 소리를 듣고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고 싶지 않기에 그것을 돌려주었습니다. 그 당시 은 1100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매우 큰 금액입니다. 본문 후반에 나오는 레위인에게 주는 사례비를 1년에 은 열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한 사람의 1년 수입과 비교해 보았을 때 은 1100은 매우 큰 금액이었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큰 금액을 그리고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의 돈을 훔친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어머니께서 자신의 돈을 훔쳐간 사람이 아들인 것을 알게 되자 저주를 바꾸어 여호와의 복받기를 원한다고 축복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도둑질을 한 것에 대해 책망하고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미가의 어머니는 그렇지를 않았습니다. 이것은 그 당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옳고 그름의 기준이 되지 않고 자신의 소견에 따라 옳고 그름을 선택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미가의 가족들은 10계명의 제2계명인 우상을 만들지 말라를 위반하였습니다. 본문 3절에 보면 미가의 어머니는 자신의 아들을 위해 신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신상을 위해 사용하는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무언가 하나님을 위해 하는 거룩한 행위를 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그들이 하는 행위는 우상을 만드는 것이었고 그 우상은 자신들을 위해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미가는 그 신상을 자신의 집에 있는 신당에 두었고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 자신의 아들을 세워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여기서 신당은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예배 처소와 같은 곳입니다. 그리고 집안에 신당이 있을 정도면 매우 종교적인 열심을 내었던 집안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가는 자신을 위해 만든 우상을 예배드리는 신당에 두었고 더불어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어 자신의 아들을 제사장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에봇은 아론의 직계 족속이며 대제사장들만이 입을 수 있는 거룩한 옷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드라빔은 창세기 31장에서 야곱이 처가댁에서 야반 도주할 때 야곱의 아내가 아버지의 것을 훔쳐 나온 것과 같은 것입니다.
개인을 수호해주고 점을 치는 데 사용하는 작은 우상 신이었던 것입니다. 제사장은 아무나 세울 수 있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자격이 없는 미가는 자신의 아들 중에 한 명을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얼핏 보면 하나님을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점도 보고 절에도 가고 세상의 미신들을 믿으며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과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미가는 자신을 위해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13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미가는 유다 베들레헴에 살다 거주할 곳을 찾아다니던 한 레위인 청년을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며 마음대로 제사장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의 목적은 오직 한 가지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생각하였기에 그렇게 하였습니다. 우리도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았으면 합니다. 나도 복만을 바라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 실상 다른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 미가의 가정은 하나님을 섬기는 종교 형식들을 잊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6절에 보면 이들의 행위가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의 소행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외형적으로는 인정했지만 내면과 삶의 모습에서는 여전히 자신들이 왕노릇하면서 욕심과 욕망대로 살아갈 뿐이었습니다. 교회와 개인의 영적 타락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삶의 변화와 말씀에 대한 순종에는 관심을 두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위해 형식만을 따를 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외형으로 평가하지 않으시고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나타나도록 힘써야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 내 소견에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며 주님 앞에 결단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가길 원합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혹시 우리의 마음에는 다른 우상을 섬기고 있지는 않은지요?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나의 소견에 따라 옳게 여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옳고 그름을 판단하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